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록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예수님의 활동 중에 있었던 몇 가지 흥미로운 장면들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일부터 시작해서요. 좀 논란이 됐던 만남들, 또 대화들 이런 걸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살펴볼 이야기들이 아주 흥미롭죠.
첫 이야기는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시작하는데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계셨는데 기록을 보니까요. 와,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서 문 앞까지도 뭐 서 있을 자리가 없었다고요.
네, 그 장면만 봐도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정말 대단했구나 싶죠. 시작부터 아주 뜨거운데요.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때 정말 좀 극적인 상황이 벌어져요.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자 한 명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리고 오죠. 네 사람이요.
맞습니다. 네 사람이 침상채로 데려왔는데 문제가 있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예수님께 갈 수가 없었던 거죠.
네네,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정말 놀랍습니다.
아, 저 이거 알아요. 정말 대단하죠. 지붕으로 올라갔다고요?
네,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기와 같은 걸 뜯어내고 구멍을 낸 거예요. 그리고 그 병자가 누워있는 침상을 줄에 매달아서 예수님 바로 앞으로 내린 거죠.
와, 진짜 그 간절함이 느껴지네요. 뭐 거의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요.
정말 그렇죠. 그들의 믿음 혹은 뭐 절박함이 어느 정도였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반응이 중요해요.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되어 있어요.
아, 그들의 믿음이요. 병자 본인만이 아니라 이 일을 벌인 친구들의 믿음까지요.
네, 그렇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 믿음을 보시고 병자에게 먼저 하신 말씀이 좀 뜻밖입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잠깐만요. 지금 병을 고치러 온 거잖아요. 그런데 첫 마디가 죄사함을 받았다고요? 이거 좀.
그렇죠. 현장에 있던 사람들도 좀 술렁거렸을 거예요. 특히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 그러니까 율법 전문가들이죠. 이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기 시작해요. 기록에도 나오죠.
네네. 아니, 이 사람이 뭔데 저런 말을 해. 저건 신성 모독 아니야? 하나님 말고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생각들을 한 거죠.
정확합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갈등이 딱 드러나는 거예요. 죄 용서는 오직 하나님만의 권한이라고 믿었는데 예수님이 그걸 선언하시니까요. 이건 뭐 그들의 신앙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죠.
그럼 예수님은 이걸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아셨죠. 기록을 보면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직접적으로 질문을 던지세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이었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하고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하고 어느 쪽이 더 말하기 쉽겠냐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아, 이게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죄사함을 말로 선언하는 거랑 당장 눈앞에서 마비된 사람을 실제로 일으켜 걷게 하는 것.
이 둘 중에 뭐가 더 어렵냐, 뭐가 더 큰 권능을 증명하는 거냐, 뭐 이런 질문이군요.
바로 그거죠. 말로만 하는 건 어찌 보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기적을 행하는 건 다른 문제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겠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네, 그 권세를 보여주시겠다는 거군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나요?
네, 그 증명으로 중풍병자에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와, 그래서 그 결과는
정말 놀랍게도요. 그 사람이 즉시 벌떡 일어나서 자기 침상을 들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냥 걸어 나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와, 이건 뭐 완전히 극적인 반전인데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뭐 난리가 났겠죠. 기록에는 모두가 엄청나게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가 평생 이런 일은 처음 본다. 이렇게 외쳤다고 되어 있어요.
그럴만도 하네요. 이건 그냥 병 고치는 기적이 아니라 뭐랄까, 예수님이 죄를 용서할 권한, 그러니까 신적인 권위를 가졌다는 걸 눈앞에서 보여준 사건이니까요.
맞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적이고 어쩌면 아주 위험한 주장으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네, 그렇겠네요. 자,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죠. 장면이 좀 바뀌어서 예수님이 다시 바닷가로 가시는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인기가 정말 대단했네요.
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려는 사람들이 계속 모여들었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만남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세관, 그러니까 세금 걷는 곳이죠. 거기에 앉아 있는 사람을 보십니다. 이름이 알패오의 아들 레위.
아, 레위. 직업이 세리, tax collector였죠. 세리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인식이 정말 안 좋지 않았나요?
아주 안 좋았죠. 로마 제국을 위해서 같은 민족에게 세금을 걷어들였고 또 그 과정에서 부정하게 더 많이 걷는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민족의 배신자, 죄인, 거의 이런 취급을 받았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레위에게 다가가서 하신 말씀이 정말 간단하죠.
네, 그냥 나를 따르라. 딱 이 한마디셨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레위의 반응 아닌가요?
맞아요. 기록에 따르면 레위가 그 말을 듣자마자 즉시 일어나서 모든 걸 그냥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고 합니다. 뭐 망설임이 전혀 없었던 거죠.
와, 이것도 참 대단한데요. 앞선 중풍병자 이야기처럼 뭔가 강력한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 레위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게 되거든요.
아, 맞아요. 그 식사 자리가 또 논란이 됐죠. 누가 함께 있었나요?
기록을 보면요. 그 자리에 레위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세리들, 그리고 소위 죄인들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함께 있었다고 해요.
여기서 죄인들은 꼭 범죄자라기보다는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지 않거나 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보기에 좀 문제가 있다고 여겨지던 사람들 혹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경우가 많았죠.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같이 밥 먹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잖아요. 거의 뭐 가족 같은 친밀함을 나누는 행위인데 존경받는 선생님이 세리나 죄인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한다. 이거 정말 파격적이었겠는데요?
네, 아주 파격적이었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율법을 아주 엄격하게 지키는 걸로 유명했던 사람들이죠. 하고 그쪽 서기관들이 이걸 본 거예요.
보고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가서 따지듯이 묻습니다. 아니, 당신네 선생은 어째서 세리랑 죄인들하고 같이 먹고 마시는 거요? 이렇게요. 그 사람들 관점에서는 그런 부정한 사람들과 섞이는 것 자체가 율법을 어기는 거였거든요.
상당히 비판적인 시선이었네요. 예수님은 이 비판에 대해서 뭐라고 하셨나요?
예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아주 유명한 대답을 하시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병든 사람에게라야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 이 말씀이군요. 자신을 의사에 비유하신 거네요. 병든 사람을 찾아가는 의사처럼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죄인이라고 불리는 이들을 찾아오셨다는 말씀.
정확합니다. 자신의 사명의 본질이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걸 분명히 하신 거죠. 비판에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자신의 정체성과 목적을 선언하는 기회로 삼으신 거예요. 사회적, 종교적 경계를 그냥 넘어버리신 거죠.
와, 정말 인상적이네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다가가시는 모습이요. 이런 뭐랄까, 기존 규범에 도전하는 모습은 계속 나타나는 것 같아요. 다음 기록은 금식에 대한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직접 와서 질문을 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종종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하느냐? 뭐 이런 질문이었죠.
네, 금식도 당시에는 중요한 종교 활동이었으니까요.
그렇죠. 경건의 표현이었죠. 예수님의 대답은 이번에도 비유였어요.
아, 혼인잔치 비유 말씀이시죠?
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이랑 같이 있는데 금식할 수 있겠냐? 이렇게 되물으세요. 신랑, 즉 예수님 자신이 여기 있는데 지금은 슬퍼하며 금식할 때가 아니라 기뻐하고 축하해야 할 시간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종교적인 형식의 의미도 달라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 뉘앙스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덧붙이세요. 이게 좀 의미심장합니다.
뭔가요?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거다. 그날에는 그들이 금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신랑을 빼앗길 날이요. 이건 좀 분위기가 다른데요. 뭘 의미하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예수님의 부재, 아마도 십자가 사건과 그 이후를 암시하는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지금은 기쁨의 시간이지만 언젠가는 애통하며 금식해야 할 때가 올 거라는 거죠. 미래에 대한 예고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 또 비유를 두 개 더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옷감이랑 포도주 이야기요. 이게 좀 처음 들으면 바로 이해하기는 어려운데요.
네, 새 천 조각과 새 포도주 비유죠. 첫 번째는 새 천 조각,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 천은 세탁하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낡은 옷을 더 심하게 찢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아, 네네. 그건 그렇죠.
두 번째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는 비유예요. 새 포도주는 발효하면서 가스가 생기는데 낡고 신축성 없는 가죽 부대는 그 압력을 못 이기고 터져버릴 수 있거든요. 포도주도 부대도 다 버리게 되는 거죠.
옷 수선이나 포도주 보관법 강의는 아니실 테고 이 비유들이 진짜 의미하는 건 뭘까요? 앞선 금식 이야기랑 연결이 되는 건가요?
네, 아주 중요한 연결점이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 예수님이 가져오신 새로운 가르침, 그분의 메시지, 뭐랄까 하나님 나라 운동 같은 것들이요. 이게 기존의 낡은 유대교의 종교적인 틀이나 형식, 이게 바로 낡은 옷, 낡은 가죽 부대인 거죠. 여기에 그냥 덧붙이거나 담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완전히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낡은 틀에는 맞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새 포도주에는 새 부대가 필요하듯이 예수님의 새로운 가르침과 공동체에는 완전히 새로운 마음가짐과 이해, 어쩌면 새로운 구조가 필요하다는 거죠. 과거와의 어떤 급진적인 단절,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굉장히 강하게 시사하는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의미가 깊네요. 기존의 것을 약간 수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야 한다는 선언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네, 그런 면이 분명히 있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기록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안식일에 관한 논쟁입니다. 이것도 꽤 유명한 사건이죠.
네, 안식일 논쟁은 여러 번 등장하는데 이 기록도 중요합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팠는지 아니면 그냥 길을 내면서 그랬는지 밀 이삭을 손으로 잘라서 비벼 먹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또 문제가 됐겠군요.
네, 바로 바리새인들 눈에 띈 거죠. 그들이 즉시 예수님께 항의합니다. 보시오, 당신 제자들 왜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일을 합니까? 이렇게요.
밀 이삭 좀 잘라 먹은 게 그렇게 큰 죄인가요?
바리새인들의 아주 엄격한 율법 해석에 따르면요. 안식일에 곡식 이삭을 자르는 건 추수 행위로 간주됐어요. 그리고 추수는 안식일에 금지된 39가지 일 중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명백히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본 거죠.
와, 정말 촘촘하게 규칙을 적용했네요. 그럼 예수님은 이 비판에 어떻게 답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번에는 구약 성경 이야기로 응수하십니다. 다윗 왕 이야기인데요.
아, 다윗이요? 어떤 이야기죠?
다윗이 아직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자신과 부하들이 너무 배가 고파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원래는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진설병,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쳤던 거룩한 빵이죠. 이걸 먹고 부하들에게도 나눠줬던 사건이 있어요.
네, 그 이야기 알아요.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었죠.
그렇죠. 예수님은 바로 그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율법의 규정보다 사람의 기본적인 필요, 여기서는 굶주림이죠. 이게 더 우선될 수 있다는 선례를 드신 거예요. 다윗 같은 위대한 인물도 그런 행동을 했고 용납되었다는 거죠.
아하, 율법의 문자적 규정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걸 역사적 사례로 보여주신 거군요.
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이 논쟁을 통해 안식일의 근본 목적에 대한 아주 중요한 선언을 하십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와, 이거 정말 뭐랄까 생각의 틀을 깨는 말씀인데요. 법의 존재 이유가 결국 사람을 위한 거지 사람을 법에 얽매이게 하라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율법의 정신이 그 문자적 조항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결론을 내리세요.
어떤 결론이죠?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건 또 무슨 뜻일까요?
자신이 안식일 법을 포함해서 모든 율법의 제정 목적과 참된 의미를 완전히 알고 있고 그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할 권위, 심지어 그 율법 위에 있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선언인 거죠. 다시 한번 자신의 특별하고도 신적인 권위를 주장하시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기록들을 쭉 한번 돌아보면요. 뭔가 일관된 패턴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을 모으시고 병을 고치시는 것뿐만 아니라 죄를 용서하시면서 기존의 종교적 권위에 도전하시고요.
네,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좀 배척받던 사람들 있잖아요. 세리나 죄인들. 이런 사람들을 오히려 더 가까이 부르시고 함께 어울리시죠.
맞아요. 그리고 금식이나 안식일 준수 같은 아주 중요한 종교적인 관습들에 대해서도 그 의미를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게 만드시고요. 그리고 그 모든 행동의 바탕에는 뭐랄까, 죄와 율법까지도 다스리는 자신의 특별한 권위에 대한 주장이 계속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내용의 핵심을 좀 요약해드리자면요. 첫째는 예수님의 치유 행위가 단순한 육체 회복을 넘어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 즉 신적인 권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풍병자 사건이 대표적이죠.
네, 병고침과 죄사함이 연결됐다는 거.
둘째는 예수님의 사명이 어떤 사회적, 종교적 경계선을 과감하게 넘어서서 소외되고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병들었다고 여겨지는 이들을 찾아가시는 데 그 핵심이 있다는 겁니다.
레위를 부르시고 그들과 식사하신 사건이 그걸 보여주죠.
네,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말씀.
그리고 셋째는 금식이나 안식일 같은 기존의 종교적 형식들이 그 자체로 절대적인 게 아니라 인간의 실제적인 필요와 예수님 자신의 권위라는 더 큰 틀 안에서 그 의미가 새롭게 해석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다는 선언이 대표적이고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비유도 같은 맥락이겠네요.
그렇죠. 그 비유는 예수님이 가져오신 것이 과거의 단순한 연장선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새로운 시작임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 기록들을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오늘 본 기록들을 보면 예수님은 당시에 어떤 확립된 종교 규칙이나 사회적인 통념 같은 것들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보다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필요, 그리고 자신의 고유한 사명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네, 분명히 그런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죠.
이렇게 기존의 어떤 전통이나 형식과 그것을 넘어서는 더 높은 차원의 가치 혹은 뭐 인간 중심적인 어떤 요청 사이에서 생기는 긴장감 같은 거요. 이게 비단 2000년 전 그 당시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혹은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혹시 이런 비슷한 긴장감을 느끼신 적은 없는지, 또 만약 그런 긴장감이 있다면 어떻게 반응하고 계시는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